자, 지금 연습이기 때문에 제가 맛배기로 보여드린 거면 구조 분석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칠판 보세요. the나 a나 소유격이 오잖아요. 그러면 우리한테 어떤 메시지 주냐면 뒤에 명사가 올 거야 라는 메시지 줘요. 이해돼요? 그래서 항상 이제 우리가 단어 하나를 봤을 때 이 단어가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를 읽어내야 되거든요. 여러 가지 우리가 배우신 것 중에 만약에 동사 다음에 that이 나왔어요. 이거 어떤 메시지 준다고요? 뒷문장에 완전할 거야 라는 메시지 주죠. what이 나왔습니다. 뒷문장에 어떻게 돼야 돼요? 불완전할 거야 라는 메시지 주는 겁니다. 이걸 계속 읽어내셔야 돼요. 이 메시지를. 잘 봐요. 얘네들이 오면은 어떤 메시지 준다고요? 뒤에 명사가 올 거야 라는 메시지 주는 겁니다. 됐나요? 근데 명사가 왔는데 뒤에 보니까 어떤 단어가 있네요. 뭐 이 단어는 뒤에 명사를 꾸미겠죠? 누굴까요? 형용사겠죠? 그 다음에 형용사 앞에 보니까 또 어떤 단어가 있습니다. 그럼 얘는 뒤에 형용사 꾸미겠죠? 누굴까요? 부사겠죠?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전에 보신 게 뭐냐면 봐요. 비동사가 왔을 때는 주격보어까지 끊어라 그랬죠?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뭐죠? 명사나 형용사죠? 됐나요? 그 다음에 만약에 타동사가 온다면 어디까지? 목적어까지 끊는 겁니다. 목적 없으면 틀린 문장이에요. 그래 이 타동사가 to가 되던지 ing가 되던지 이런 경우에도 뒤에 뭐가 있어야 돼요? 목적어 나와야 되죠. 이런 게 구조 분석입니다. 알겠죠? 전치사가 나왔어요. 어디까지 끊어야 돼요? 전치사의 목적어까지 끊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만약에 잘 봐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타동사 ing는 동명사가 될 수 있으니까, 그죠? 동명사도 명사니까 전치사의 목적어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만약에 타동사 ing가 왔어요. 그럼 여기서 끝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뒤에 누가 와야 돼요? 목적어 하나 더 나오겠죠? 이게 구조 분석입니다. 구조 분석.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봐요. 지금 2번 문제가 이따가 적으세요. 이따가 지금 보고 적으세요. 2번 문제 보니까 문장이 일단 좀 길죠? 됐나요? 제일 앞에 어떤 단어 있습니까? the가 있죠. 어떤 메시지 준다고요? 뒤에 뭐다? 명사가 올 거야 이 말입니다. 누가 왔습니까 지금? Americans가 왔네요. 됐나요? 그럼 앞에 얘는 누구라고요? 형용사. 됐나요? 그러면 Americans가 일단 주어죠. 그 다음에 who는 일단 뭐다? 관계대명사입니다. 됐나요? 관계대명사인데 일단 적을 시간 다 드릴게요. 명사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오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동사를 찾는 겁니다. 두 번째 동사를 찾아서 두 번째 동사 앞까지 끊으시면 돼요. 다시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몇 번째 동사까지 끊는다고요? 두 번째 동사 앞까지 끊으시면 돼요. 알겠죠? 자, 다시 볼게요. 여기 지금 chose가 첫 번째 동사죠. 맞나요? choose는 우리가 선택하다인데 얘가 want to처럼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많이 써요. 이 choose라는 애가. 그래서 이 choose의 목적어 뒤에 있는 to avoid죠. 이해되시나요? 무슨 말인지? avoid 뜻이 뭐죠? 회피하다, 피하다. 자동사요, 타동사요? 타동사죠. 뭔가를 피해야 되니까. 그러면 to avoid 다음에도 뭐가 와야 될까요? 목적어 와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to avoid의 목적어가 누구냐면은 the가 왔잖아요. 명사 왔죠? 얘는 뭐다? 형용사. 그래서 lifestyles까지가 뭐다? avoid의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이걸 만약에 틀린 문장으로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내냐면 이렇게 내요. 이렇게 냅니다. 그럼 얘는 지금 타동사가 뭐가 된 거예요? 수동이 된 거죠. 뭐 수동이 됐으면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없어야 되는데 여기서 목적어 있어 없어요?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렇게 나와 있으면 틀린 거란 얘기입니다. 이해돼요? 이게 문법이에요. 구조를 보셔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틀리겠죠? 됐나요? 그 다음에 and가 있잖아요, 지금. 등위접속사는 우리가 앞을 본다 했습니까? 뒤를 본다 했습니까? 뒤를 본다 했죠? 근데 뒤에 보니까 지금 live라는 동사 원형이 있잖아요. 그럼 이 and는 동사 원형을 걸어주겠죠? 올바르게 걸었다면. 그럼 앞에 지금 누가 있냐면은 to부정사에 지금 avoid가 있잖아요. 동사 원형. 이렇게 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등위접속사가 봐요. 등위접속사가 to부정사를 이어줄 때는 여기에 to live라고 써도 괜찮고 그냥 live라고 써도 괜찮아요. 둘 다 써요. 이해돼요? 앞에 있는 이 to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지금 choose가 얘가 뭐다? 지금 첫 번째 동사잖아요, 지금. 그러면 to avoid나 아니면 to live 같은 경우는 지금 준동사니까 동사가 아니죠. 그럼 아직까지 동사 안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해돼요? 구조를 보실 때. live는 자동사예요, 타동사예요? 자동사죠. 나는 산다면 끝이잖아요. 그럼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없어야 되죠. 있나 없나요? 없죠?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그럼 전치사가 있으니까 이제 어디까지 끝나요? 명사까지. 어떤 명사? 쭉 가서 city까지. 그 잘 봐요. 그래서 the 있죠? 명사죠. 얘 누구라고요? 형용사. 이렇게 보는 겁니다. 되나요? 이제는 뭐냐면 여기까지 가니까 were이라는 두 번째 동사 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끊는 거야. 이게 관계대명사 구조를 파악하는 방법입니다. 이해돼요? 무슨 말이지? 주어가 누구였나요?
Americans였죠? 단수예요, 복수예요? 복수죠. 그래서 여기 were를 쓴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지금 문장 이상 없습니다, 지금. 그 다음 봐요. were이라는 비동사가 왔기 때문에 이제는 뒤에는 누구 자리다? 주격 보어 자리. 봐요. 제가 이거 이겁니다, 저겁니다 막 말해가지고 지나가 버린 거 아무 도움 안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적용을 시키셔야 적용을. 비동사가 있으니까 뒤에는 주격 보어 자리니까 누구 아니면 누가 와야 돼요? 명사나 형용사 와야 되겠죠? 누가 왔나요? those라는 명사가 왔네요. 되나요? 거의 those까지 문장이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least는 뭐냐면 부사고요. 부사. 부사는 필요 없는 거잖아요. 뭐 이런 단어 정도는 외우셔야 되고요. 지금은 단어 공부 안 하셔도 돼요. 우리가 이제 문제 풀면서 나온 단어 있잖아요. avoid 몰랐다. 이 정도는 그냥 찾아서 외우시고요. 따로 단어 공부하지 마시고 지금 문법만 공부하시죠. 문법만. 알겠죠? 이걸 완성시키는 게 빨리 가는 거예요. 잘 봐요. 그러면 those까지 문장이 끝났다는 건 아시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least는 부사니까 필요 없으니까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4번에 depended가 왔거든요, 지금. 이해돼요? 얘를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보기 전에 지금 여기까지 한번 적어볼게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the 나오나 소유격 왔을 때는 명사가 오고 그 앞에는 형용사, 그 앞에는 부사. 타동사는 목적어까지, 비동사는 주격보어까지, 전치사는 명사까지인데 타동사 ing 왔다면 뒤 목적어까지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일단 요거 한번 적어보세요. 계속 쓰이기 때문에. 자, 처음에는 생소하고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하나하나씩 보다 보면은 문장이 보이기 시작해요. 알겠죠? 그래서 나중에는 저랑 대화가 될 겁니다. 문장 보실 때. 그래서 지금 1주차라서 제가 속도를 엄청나게 느리게 가는 거거든요. 근데 복습하시면서 이게 만들어지면서 속도가 조금씩 빨라질 겁니다. 알겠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the가 있어서 명사 왔고요. 명사 앞에 형용사였죠. 하나, 그 Americans까지 주어. 자, who는 관계대명사니까 두 번째 동사까지 끊어야 되겠구나. 생각 한번. 그 다음에 choose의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오는 건데 to avoid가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뭐다? 목적어인 lifestyle을 데리고 왔구나. 그다음 여기 동사 원형은 to to를 이렇게 걸어주는 거였구나. 근데 live는 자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없이 여기서 문장이 끝났고 그다음 뒤에 전치사구가 왔구나. 이겁니다, 지금. 그럼 전치사구 오고 나서 이제 실제 동사 were이 왔고 주어가 복수니까 얘가 뭐다? was가 아니고 were이구나. 이게 지금 문법 문제예요, 지금. 근데 were이 지금 이형식 동사니까 주격보어 those까지 끊어버리면 여기까지 문장이 완성이 됐구나까지 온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형용사 세트 한번 복습 한번 해볼까요? 형용사 세트 뭐가 있었죠? 타동사, ing, 목적어. 계속 얘기 한번 해보셔야 돼요. 타동사, pp. 타동사 pp 다음에 목적어 있어 없어요? 없죠? 자동사, ing. 자동사 pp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 다음에 형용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있어요. 보어 자리에 올 수 있고요. 명사 뒤에서 수식할 수 있고, 접속사 다음에 완전한 문장 앞에, 완전한 문장 뒤에 올 수 있어요. 계속 이거 되뇌이듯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길 가다가 엘리베이터 저 만나 물어볼 겁니다. 대답 못하면 때려요. 막 저 침 뱉고. 자, 봐요. 그러면 여기서 문장이 끝났잖아요. 그죠? 끝났는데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려면 뭐 접속사 같은 게 오겠죠? 예? 근데 우리가 오늘 배운 게 뭐냐면 완전한 문장 다음에 형용사 세트가 올 수 있습니다라고 배웠죠. 여기까지 오케이입니까? 일단 오케이. 그러면 지금 우리가 뭘 적용시킬 거냐면 봐요. 이 자리에 형용사 세트가 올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지금 배웠잖아요. 지금 앞에서. 그래서 이 자리에 누가 왔는지를 지금 볼 겁니다. 지금부터 보는데 그 전에 우리가 이거부터 한번 봐볼게요. 봐요. make의 3단 변화가 어떻게 돼요? make, made, made가 되죠. 맞나요? 그러면 얘는 과거 동사인데, 얘는 과거 동사인데, 얘는 우리가 pp라고 부르잖아요. 맞죠? 이렇게 부르는데 생긴 모습이 똑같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봐요. 자, 이런 문장이 있고, 자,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칠게요. 그럼 봐요. 둘 다 지금 made가 왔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동사들은 과거형이나 pp형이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구별하시냐면 make가 자동사예요, 타동사예요? 타동사죠. 그래서 얘가 과거 동사로 쓰였다면 목적어가 있을 거고요. pp로 쓰였다면 수동 개념이기 때문에 뭐다? 목적어가 없을 겁니다. 이해되나요? 목적어가 있다란 얘기는 뭐냐면 뒤에 명사가 오든지 대명사가 오든지 동명사가 오든지 뭐 what절, that절 이런 게 왔을 때 그 목적어가 있다는 거고요. 목적어가 없다라는 건 뭐냐면 문장이 마침표로 끝나든지 아니면 콤마가 나오든지 아니면 뭐다? 전치사가 나오든지. 왜냐하면 전치사 다음에 있는 명사는 뭐다? 어차피 필요 없는 거니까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이해돼요? 그래서 made가 왔을 때 우리는 뭐다? 얘가 과거인지 pp인지는 목적어의 유무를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첫 문장에 지금 made 다음에 목적어 있어 없어요?
있죠? 명사 왔으니까. 그래서 얘는 뭐다? 과거 동사 쓰였죠? 내가 그 책상을 만들었다 이 말입니다. 지금. 되나요? 근데 밑에 문장에서는 made 다음에 목적어 있어 없어요? 없는 걸 어떻게 알았죠? 누가 왔기 때문에? 전치사가 왔기 때문에. 그럼 얘는 PP가 되면 PP. 그러면 타동사 PP는 명사를 뒤에서 꾸밀 수가 있다 했잖아요. 그러면 책상은 책상인데 나무로 만들어진 그 책상이 is mine, 내 겁니다. 이런 말이에요, 지금. 이해되세요? 자, 봐요. 여기까지 일단 문장이 끝났죠, 지금. 우리는 이 depend에 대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데 잘 봐요. depend의 3단 변화는 어떻게 될까요? depend, depended, depended가 되겠죠, 일단은. 됐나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뭔가에 의존하다 했을 때 depend 다음에 뭘 써요? on을 쓰잖아요. depend on. 이해됩니까? 그러면 나는 너한테 의존하고 있어 이 말이 I depend on you 이렇게 쓰죠. 그러면 이 depend라는 동사는 you라는 목적어를 가지고 오려니까 뒤에 누가 있어요, 앞에? on이라는 전치사가 있죠. 그 말은 이 depend는 자동사란 얘기예요? 타동사란 얘기예요? 자동사란 얘기죠. 전치사를 데리고 목적어가 온다는 얘기는 얘가 자동사로 쓰인다는 얘기죠. 그러면 depend가 지금 자동사라는 것까지 정리가 되셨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됐죠? 그런데 이 depend의 3단 변화가 depended, depended가 되는데 얘가 과거 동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pp가 될 수도 있겠죠? 있는데 문장이 끝나고 과거 동사가 올 수가 없죠. 왜냐하면 하나의 문장에는 동사가 뭐다? 하나밖에 없어야 되니까. 그래서 얘는 절대로 뭐다? 과거 동사는 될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오케이입니까? 그럼 이제 한 가지 경우가 뭐 남았나요? PP가 남았죠. 근데 얘는 무슨 동사? 자동사, 타동사? 자동사죠. 그럼 얘는 과거 동사는 안 되니까 여기서는 우리는 자동사 PP라고 봐야 되는데 문장이 끝나고 자동사 PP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얘는 맞아요, 틀려요? 틀린 거죠. 자동사 PP는 안 되지만 뭐는 됐나요? 자동사 ing는 됐었죠. 이해됩니까? 무슨 말이지? 그래서 얘를 어떻게 고쳐야 돼요? depending으로 고쳐야지 맞는 거다 이런 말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정리하세요, 정리. 자, 이 개념들 좀 보셔야 돼요. 이 개념들.